프로님, 힘을 빼면 비거리가 늘어난다는데 저는 힘을 빼면 오히려 비거리가 줄던데 어떻게 비거리를 늘리는 건가요?
네! 네. 힘 빼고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있긴 있어요. 있긴 있는데 이제 힘이 빠지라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잡스러운 힘이 빠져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공 칠 때는 힘이 들어가고, 들어가 줄 때서 들어가 주고 힘이 빠져나올 때서는 빠져나와 주시면 비거리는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회전, 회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몸쓰임, 몸쓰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어, 어드레스 때 회전이 조금 안 들어가시는 분들은 숨어있는 비거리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거를 하고 나서 실질적으로 한 평균 비거리 그래도 한 오 미터 정도는 는 것 같아요. 미비하지만. 자, 어드레스를 서서 요 왼발을 조금만 열어주세요. 어, 여기서 자, 보통 이제 여러분들 다 십일자로 쓰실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제 영상 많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드라이버 거의 이만큼 열거든요. 근데 이제 저처럼은 열지 마시고 그냥 살짝만 열어주세요. 그러면은 회전이 훨씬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를 십일자로 하고 제 실제로 치겠습니다. 실제로. 자, 십일자로 놓고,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제 주의하셔야 될 게 저 공 보지 마시고 제 골반 보세요. 지금, 어, 뒤쪽에서 바라봤을 때 제 골반이 요만큼이 조금 더 돌아가면 좋겠다 싶거든요. 저는 조금 덜 돌아가 있죠. 이게 왼발 때문에 그러실 수도 있어요. 어, 요즘은 뭐 워낙 회전이 중요하다 보니까 뭐 왼발 막 들어서 치고 뒤로 빼고 치고 막 요즘 선수들도 난리도 아닌데, 이 왼발을 굳이 저희가 이거를 십일자로 만들어서 안 돌아가는 걸 계속 이렇게 돌리려고 하시다 보면 이게, 이게 이제 점점 상체가 나가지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드레스를 서서 왼발을 그냥 조금 이렇게 열어주세요. 열어주시면은 이게 골반이 미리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회전하시기가 훨씬 부드러워요. 여러분들이 골반 회전을 힘있게 여기서 많이 빵 돌리려면은 이게 왼발이 조금 어느 정도는 조금 열려 있으셔야 돼요. 요거는 특히 발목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나 왼쪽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 있죠. 제가 그런 분들한테 진짜 많이 시키는데, 왼발을 열어서 치게 되면은, 제가 요번에는 제가 공 치던 대로 왼발을 한번 열어볼게요. 제가 실제로 공 칠 때 이만큼 열거든요. 음. 지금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회전이 생각보다 되게 빨라지고 부드러워진다 그래야 되나? 응. 그러니까 제가 저 스스로도 지금 십일자로 치는 거하고 왼발 열고 치는 거하고 왼발 열고 치는 게 훨씬 편해요. 이 꼬임이라는 게 훨씬 아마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은 꼬았던 거를 얘로 하여금 팡 풀어내시면은 조금 더 비거리를 넣으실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아마 조금 처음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임팩 이후에 회전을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게 뭔 얘기냐면은, 자, 보세요. 우리가 따귀를 때릴 때 이렇게 머리채를 잡아놓고 때리는 게 아프겠죠? 이거를 그냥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는. 그래서 요거랑 좀 같은 원리인데, 자, 이거를 임팩트를 하고 나서, 자, 여기서 임팩트를 빵 하고 나서 이 헤드하고 여러분들의 몸하고 같이 움직, 같이 도시면 안 좋아요. 요렇게. 자, 여기서 백스윙을 들었다가, 그러니까 이런 동작에서 보통 헤드 스피드가 확 줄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 느낌에 내가 만약에 피니쉬가, 보세요. 내가 만약에 피니쉬가 이렇게 나오신다 하시는 분들은 피니쉬를 하실 때 <laughs> 피니쉬를 하실 때 이렇게까지 하지 마시고 딱 반만 줄여보세요. 자, 제가 지금 요 스튜디오 타석에 딱 들어서면은 내 명치가 타겟을 보는 게 아니고 약간 오른쪽 보는 느낌. 골반은 그대로 두셔도 돼요. 상체가 탕, 요런 느낌. 그래서 들었다가 요런 느낌. 제가 한번 쳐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조금 과하게 좀 해보겠습니다. 요런 느낌. 그래서 이거를 몸을 한번 썼다가 쓴 거를 다시 탁 잡아주면은 그때 헤드가 탕 튕겨나가는 스피드가 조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어 스피드, 오히려 힘이 조금 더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힘을 쓴 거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회전을 줘서 임팩트 때 잡으면은 채가 이렇게 탕 튀어나가거든요. 그리고 그냥 피니시만 이렇게 툭 얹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느낌을 실제로 하면은 요런 느낌이에요. 생각보다 여러분들 몸 많이 안 돌아요. 임팩트 이후에. 여기서 들었다가 빵 때리고 그냥 이런 느낌이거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빵, 빵, 요런 느낌. 근데 이거를 이제 상체가 많이 밀고 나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몸 쓰임은 몸 쓰임대로 많고 헤드 쓰임은 헤드 쓰임대로 쭉 늘어지기 때문에 이게 임팩트의 힘이 정확하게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게 왼발 열어라. 요거는 진짜 너무 쉬우니까 그냥 시도는 한 번씩 해보세요. 생각보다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맞고 나서 빵 맞고 나서 몸을 어느 정도는 좀 잡아라. 이거를 쫙 밀고 나가시는 게 아니고. 아시겠죠? 어, 우선은 백스윙을 어드레스 서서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다고 하면은 일단 얘를 던지는 게 우선이거든요. 저희가 공 칠 때 손으로 안 치잖아요. 어차피 얘로 치잖아요. 그죠? 백스윙을 들었다가 이 오른쪽 어깨를 여기다가 그대로 두고 그냥 이렇게 내리는 연습을 먼저 해보세요. 자, 백스윙을 들었다가 오른쪽 어깨 잡아두고 툭 내리는 느낌. 음. 그래서 실제로 요거를 저랑 한 달 동안 하고 다시 백스윙을 만드신 분들이 채를 좀 잘 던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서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어깨 잡아놓고 툭 던지면 공이 이렇게 맞거든요. 그러니까 요까지만 먼저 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헤드하고 어깨하고 분리되는 느낌 들었다가 요런 느낌이 아니고 요런 느낌. 저는 이걸 이제 분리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뭐 손목 제껴지셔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거 나중에 고치면 되거든요. 묶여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고 들었다가 툭, 들었다가 툭. 그래서 요 동작을 조금 신경 써서 연습을 하시다가 이렇게 하시다가 이제 공을 맞춘 다음에 몸을 돌려보세요. 요런 느낌으로. 다시 여기서 요런 느낌으로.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보세요. 쉽게 설명드리면 어깨하고 손하고 분리가 돼서 공이 맞으면은 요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딱 뭉쳐가지고 공을 치시게 되면은 이게 이제 헤드 못 던지시는 분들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상체도 이쪽으로 너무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임팩트가 일단 제대로 안 나오고. 그래서 채를 잘 못 던지시는 분들은 이 어깨하고 손을 분리되는 모양을 조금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공을 세게 못 치더라도 내지는 뭐 지금처럼 임팩트에서의 모양이 남들보다 조금 다르게 나오더라도 일단은 여기를 분리를 먼저 시켜보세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확실히 구분되죠? 그래서 요것만 조금 신경 써주셔도 업그레이드가 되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지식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